제스타에서 새롭게 출시한 지티 삼공공오 에어 홀을 닫고 열 수가 있습니다. 산소 유입을 시킬지 산소 유입을 안 시킬지, 산소 유입을 조금만 시킬까? 에어 홀 유무에 따라서 불꽃의 세기를 보여드릴게요. 당연하겠지만 이렇게 집중식으로 불꽃이 쫙 나가는 거 볼 수가 있는데 에어 홀을 닫는다? 불완전 연소돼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. 삼공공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살짝 돌출된 모양이었다면 얘는 아예 원형으로 완전히 감싸져 있는 걸 알 수가 있죠. 조금 더 예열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액화 방지 기능을 조금 더 추가를 시킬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칠, 팔, 구, 십. 액화 방지가 제대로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삼공공오가 칠천 원인가? <laughs> 이 세 제품 모두 미친 가성비의 제품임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